안녕하세요. 좋은집 소개하는 남자 이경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현장은 파주 야당동에 있는 현장입니다. 현관이 굉장히 넓어서 많이들 문의를 주셨던 현장인데요. 초기 분양가가 굉장히 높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가격을 많이 다운했습니다. 거의 뭐 9천만 원 정도 다운을 했는데요. 집을 소개하는 입장에서도 가격대가 낮을수록 손님들한테 어필하기가 좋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가격을 내릴 수 있었으면 처음부터 좀 분양가를 맞춰서 팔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들긴 합니다. 그래도 이번 현장 가격대가 굉장히 좋아졌으니까 이번 기회에 내 집 장만의 꿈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현장은 전체적으로 평수도 좋고요. 방 사이즈도 좋기 때문에 야당동에서 평수 큰 현장 찾으셨으면 이번 현장 역시 추천드립니다. 궁금한 건 언제든 전화문의 주시고요. 무료 빌라 투어 신청하시면 제가 인근의 다른 현장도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할게요. 현관입니다. 현관 사이즈가 잘 나왔고요. 왼편으로 창이 크게 나 있습니다. 현관에 창이 이렇게 크게 난 거는 드문 케이스죠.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짜투리 공간에 작게나마 팬트리룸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각 방에는 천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침대와 책상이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의 첫 번째 방입니다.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는 거실 욕실입니다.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는 안방 못지않게 사이즈가 잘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사이즈가 잘 나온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먼저 보실게요. 주방 가전은 웬만한 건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비스코프 냉장고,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기본 옵션이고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크게 나 있습니다.
환기창이 크게 있고 안쪽으로 보조 주방이 있어서 냄새나는 요리하실 때는 다용도실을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한쪽 벽면을 꽉 채운 수납장도 넉넉하고요. 거실입니다. 거실의 방향은 남향을 바라보고요. 거실 앞에 막힘이 없습니다. 천정에 실링팬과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도 자리가 충분히 나오고요. 바닥과 TV 자리에는 타일을 시공해서 깔끔함과 고급스러움을 연출해 줍니다. 마지막 안방입니다. 안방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맞은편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드레스룸 공간의 폭도 굉장히 넓어서 옷을 충분히 수납을 하고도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안쪽까지 드레스룸이 있고요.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사이즈가 웬만한 메인 욕실 사이즈 못지 않습니다. 오늘 현장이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전화 연락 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